저도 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어떻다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없겠지만 이것이 면역과 관련됐다라는 거는 우리 일반인들도 이제는 알잖아요. 연세가 많은 분들, 아니면 지병이 있었거나 체력이 약하거나 면역력이 떨어졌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이런 식의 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을 때 더 치명적인 결과를 얻게 된다라는 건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알 수 있죠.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치료를 할 때 면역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평소에 너무 지나친 과로나 어떤 스트레스나 이런 것들을 좀 지양한다라든지 아니면, 어, 휴식을 잘 취하고 면역이 평소에 약했던 사람이라면 그런 면역을 좀 올리기 위해서 뭐 한약 처방을 받는다라든지 아니면 어떤 영양제 같은 거를 섭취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환자분들하고 이제 면역에 대한 설명을 드리다 보면 이제 너무 이제 어려운 얘기로 들어가 버리면 말 그대로 진짜 어려워지는 거라서 제가 이제 비유를 가끔 할 때 그런 얘기를 드려요. 면역이라고 얘기한다면 어떻게 보면 어떤 한 나라의 군대와 같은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상시에는 군인들이 훈련을 하죠. 그죠? 훈련을 하지만 전쟁이 나거나 이랬을 때는 이제 전쟁에 나가서 싸우게 되는 거죠. 면역이라는 게 그런 거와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소에는 면역이, 어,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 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바이러스나 뭐 세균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는 우리 몸에서 이제 면역이 발동을 하죠. 그게 우리 몸에 어떤 해를 끼치기 위해서 어떤 활동을 하는 거를 이겨야 되니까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우리가 이제 면역 활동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로나도 어쨌든 이게 바이러스잖아요. 이 바이러스가 우리 몸 안에 들어왔을 때 평소에 면역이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고 건강한 사람들은 맞서서 싸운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런 바이러스가 저 더 깊이 아니면 더 큰 어떤 문제를 일으키기 전에 우리 몸에서 거기에 대한 저항을 하게 되는데, 이 면역이 약해져 있거나 이런 면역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이렇게 했을 때는 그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우리 몸에 심각한 영향을 줄 때까지도 이거를 지켜내지 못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런 코로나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가 면역에 대한 얘기들이 자꾸만 매스컴에서 하는 얘기들이 그런 의미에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